안녕하세요. 제가 유튜브 올리면서 제 일상을 보여드리자 생각을 하고 올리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찐 일상을 보여드리는 게 없더라고요. 오늘이 토요일인데 제가 미용사거든요. 미용사에게 토요일은 진짜 바쁜 날이다. 그리고 오늘 원장님이 출근을 안 하셨어요. 원장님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걸 모르실 거예요. 원장님 알고리즘 뜨면 또 잘려요. 이건 거짓말이고요. 지금 시간이 8시 14분인데 버스를 8시 반에 타야 돼서 지각이에요. 하나 소식 알려드리면 제가요 원래 오늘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태워다 주신대요. 출근할 때 맨날 하는 고민이지만 이브릇이 없어요. 직장인 특 이브릇 없음. 이렇게 입고 와? 악플 달리실게요. 머리를 해야겠죠? 제가 머리는 미용실에 하기 때문에 지금 말리기만 하겠습니다. 막 죽이네. 물이고요.
아니, 엄마가 과일 깎아줄까?
괜찮습니다.
그래서 아침에 먹으면 좋으려나?
괜찮아요.
금방 깎는데?
감사합니다. 안녕. 오늘 달려보자.
경비가 해제되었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미용실 예쁘죠? 머리 하실 때 롤로 말아가지고 뒤에까지도 볼륨 필요합니다. 왁스 에센스랑 섞어가지고 얼굴이 엄청 부었는데? 그리고 미용실에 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오, 오케이. 이거는 이제 수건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이 풀예약이어서 영상을 자주 못 찍을 것 같긴 하지만 틈틈이 찍어볼게요. 제 친구 현우가 준 건데 잘 먹을게. 마무리로는 이거 고객님이 추천해준 향수인데 이거 뿌리면 여자들이 번호 물어본대요. 안 물어보던데요? 마라톤 다녀오셨어요?
4명 다 갔다 왔어요. 역전이 완전 다 했어요.
완주하셨어요? 완주? 사실 기록관은 완주가 목표잖아요.
아니, 우리는 기록이 목표였어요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네. 안녕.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음 고객님 1시인데 지금 20분 남았어요. 20분 안에 해결해야 돼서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게 좀 싸가지고 맨날 이거 먹어요. 근데 맛있긴 해요. 가성비가 좋아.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유 부릴 시간이 없어. 후딱 먹어야 돼. 10분 남았어요. 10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잠시만 앉아계세요. 고객님 왜 안 오시지? 딱 3분만 기다려보고 안 오시면 통화해봐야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다운펌 같이 하시죠? 레전드 머리 해드려야겠다.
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못 빼가지고
지금 몇 킬로예요, 그러면?
그때 마지막에 봤을 때가 84kg였는데 지금 75?
<laughs> 많이 뺀 거 아니에요?
아, 전 70은 뺄 줄 알았는데 맨날 대회 나가고 할 때도 한 달이면 충분히 뺐는데 나이 들면 살도 안 빠지고 막 살 먹을수록 진짜 그런다 하잖아요.
아, 진짜요? 한 달 만에? 와.
와, 진짜 안 빠지던데.
고객님 다운펌하고 계셔가지고 잠깐 시간 돼요. 엄마가 싸주는 사과. 사과에서 왜 자두 맛이 나지? 고객님 저 이거 저만 나오게 좀 찍어도 될까요? 앞머리도 컬 있게 하고 싶어요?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넣고 여기를 좀 세게 할까요?
네.
리프 적고 있어요. 아, 네, 고객님 안녕하세요. 그럼요. 6시 반에 오세요. 네. 다 끝났고 고객님 이제 한 분 남았어요. 끝났다. 제가 또 퇴근을 하기 전에는 꼭 하는 게 있는데 우리 미용실에는 길고양이가 있어요. 길고양이 밥을 줘야 돼요. 7시쯤 8시쯤 되면 오는데 오늘 안 왔네? 여기 쳐다보고 있는데 오늘 안 왔네. 으쌰! 어? 옷다리 어디 갔지? 안녕하세요. 끝났어요. 이제 해야 될 일은 필수인데 머리카락 다 묻어요. 토요일이 순식간에 가버렸네. 청소는 다 했고요. 이제 배가 고파요. 그래서 친구랑 좀 이따 밥 먹으려고 하는데 일단 가볼게요. 집 가려고 하는데 이거 보세요. 왔어 왔어. 안녕. 근데 가지마. 먹어 먹어 먹어. 미안해. 가까이 가고 싶지만 참을게요. 방금 친구한테 연락 왔는데 친구가 밥을 먹었다 해가지고 혼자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수원역에 왔는데요. 사람 되게 많네. 좀 짜져 있어야겠다. 얼큰국밥 하나 주세요. 오늘이 진짜 제 찐 일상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제 나이가 26살이에요. 근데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26살이라는 나이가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이 많고 초조한 나이잖아요. 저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되게 감사하게 일을 하고 있어요. 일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지금 취업에 대해서 고민이 많고 준비 중이시거나 이직하시거나 다니시는 모든 분들, 직장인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다 같이 다 같이 힘내봅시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머리 왜 이래? 미용사인데.